안녕하세요. 89241745입니다. 오늘은 좀 빨리빨리 할게요. 오늘은 계란밥 만들기를 할 거예요. 근데 제가 여기 그릇에 밥하고 계란 프라이는 만들어놨어요. 근데 참기름하고 간장을 만들어야 되거든요. 이 밥은요, 그냥 소금하고 물 섞어서 잘 하시면 되고요. 얘는 클레이로 만드셔도 되고 그냥 이거 가루로 반죽하신 다음에 이 노란색만 붙이시면 됩니다. 일단 준비물이 이거, 지금 간장하고 참기름만 만들 거여서 그거 준비물만 알려드릴게요. 이거 그릇 두 개 정도 준비해 주시고요. 물 필요하고요. 이런 색깔, 고동색, 황토색, 노란색, 갈색 물감 준비해 주시고요. 섞을 거 2개 정도 준비해 주세요. 숟가락으로 하셔도 됩니다. 이제 준비물 소개 대충 끝났는데요. 여기에다가 물을 3번 정도 넣어주세요. 3번 정도 넣으면 이렇게 돼요. 이렇게 되는데 여기다가 이거 황토색 물감을요, 조금만 넣어줄게요. 아주 조금만. <coughs> 아, 죄송합니다. 이거는요, 참기름을 만드는 거니까 조금만 넣어주셔야 돼요. 조금만. 이게 잘 안 나오는데 잠시만요. 이렇게 이 정도 조금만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이게 그다지 참기름 같지는 않아요. 지금 이렇게 됐거든요. 이런 식으로 됐는데 물을 너무 많이 한 것 같아요. 아예 물을 하시지 마시든지요. 한 번 정도만 넣어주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아, 참기름이 너무 지르는데 그래도 조금 넣을게요. 여기에다가 넣어야 돼요. 여기 밥 만들어 놓은 거 넣어놨거든요. 이렇게 해가지고요. 이렇게 해주세요. 근데 이거 참기름 너무 많이 넣으면 밥이 소금이다 보니까 녹아요. 그러니까 조금만 해주시면 됩니다. 아, 이게 조금만 넣어주시면, 이게 조금 조금씩만 넣어주시면, 아, 죄송합니다. 이거 조금씩만 넣어주세요.
이 정도로 이렇게 살짝살짝씩만 이렇게 넣어주시고요. 이거는요, 필요는 없는데요. 이거는 부어놓을게요. 다른데. 여기다가 또 간장을 만들 거예요. 이번엔 물 조금만 할게요. 한 번 했는데 두 번 정도만 할게요. 두 번 정도 하면 이렇게 되세요. 간장은 약간 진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고동색을 넣을게요. 고동색은요, 한 이 정도? 이 정도 넣으시면 일단 이거 먼저 넣어볼게요. 아, 이게 색이 너무 연한 것 같아요. 그래서 좀만 더 넣을게요. 이 정도 더 넣어주세요. 아, 참기름 만들기는 그래도 조금 나은데요. 간장이 색감이 조금 만들기가 그래요. 이 갈색도 넣어줄게요. 이것도 이 정도 넣을게요. 아, 이게 진짜 그거 같진 않아요. 그래도 계란으로 가릴 거니까 그다지 진짜 간장 같을 필요까지는 없어요. 그래서 이걸로 이것도 참기름이랑 마찬가지로 찍어서 넣어줄게요. 조금만 넣어주세요. 이렇게 조금씩만 이 정도, 얘도 이 정도만 넣어줬어요. 이 정도만 이렇게 넣어주시고요. 이제 여기에다가 계란 이걸 올릴 거예요. 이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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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려주시면은요, 계란밥이에요. 아, 오늘은 만들어 놓은 게 좀 있어서 그랬는데요. 이렇게 만드시면 됩니다. 아, 근데 이렇게 진짜 같진 않지만 귀엽죠? 이렇게 대충 이렇게 빨리 만드실 수 있으니까요. 여러분도 한번 만들어 보세요. 계란밥이에요. 계란밥. 이거 흰자를요, 흰색을 묻혀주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이상 a89241745 가루쿡 계란밥 만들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바이바이.